사람이 별로 없어.
절로 가야 할머니 사진 찍어드릴까요?
마이야 찍어줘, 마이야.
어디 좀 더 가야지.
써니힐이 여긴데?
가자.
써니힐 여기로 가라는데?
어디 일로? 일로?
여기로 직진하라는데.
아, 일로? 가자.
좀 오빠 조용해진 것 같아.
옛날에 되게 쌌으니까 맞지?
거기서 사라 그런 거 아니야?
저게 저것도 바뀌어서 그렇지. 원래 써닐이라고 써있었잖아.
써닐 있었고 막 아시안파크 이렇게
여기 완전 전등도 막 있었는데 전등 다 없어졌네.
조용해졌어.
절로 가야 되나?
아니야. 되게 시끄럽게 막 공연하고 막 이랬어.
그러게.
돼지 있어.
포크 돼지 엄마.
포크 있어?
돼지랑 한번 찍고 가자.
This beat got me feeling like 바람처럼 스쳐가는 흔한 인연이 아니길 아무 말은 필요 없어. 지금 너의 곁에 나를 데려가줘.
안녕해 이제 이하나. 내년에 올게. <laughs>
위에 봐, 엄마 무서우면.
바퀴 있어. 엄마 바퀴. 바퀴.
바퀴 있어?
바로 밑에 안 보고 이렇게 보면
위에 보면 괜찮아.
이어져.
이게 뭐 써니힐이었나?
Tell me about this name that is difficult to say.
이게 써닐이래.
It was given me the day I was
뭐 바퀴 있어?
뭐가 많이 생겨가지고 비싸졌나봐.
뭐가 생겼는데?
뭐 놀이기구도 많고 그렇대.
원래 놀이기구도 있었잖아.
여기
All I know you is on the sides of war.
A film by Coppola, the helicopters roar.
저기 전철인가 보다. 베트남 전철.
One day touch your soul.
이거 써닐 열차 아니야? 이쪽 아시아파크 열차?
아.
One day
뭐 있더라고, 여기 아까 그거에 설명해 줄 때. 요?
베트남엔 전철이 땅속으로 다니는 게 없나? 아프리카 쪽은 있지 전철로 오고 정말 어떻게 땅속으로 가냐고 거기 선교사님들이 놀래가지고 목사님이 얘기한데도 그 당시에 오기 전에는 거짓말 치지 말라 그랬대.
어, 어, 어.
그런 게 어디냐면서 완전히 막 탄성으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완전히 자기들이 아프리카 가서 얘기해도 자기들 잘 안 믿을 거라고. 선교사님들 오셨어. 6분이 작년에 오셨는데 올해 또 초청하나 봐, 우리 교회.
Show me all I do not know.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Floating like
여기 봐, 여기 바다 있는데.
All I know of you is the sights of war.
이렇게 해서 봐. 엄마 앉아서.
The helicopters roar.
오이.
사진을 안 가져왔나?
One day I'll touch your soul.
다이아랑 노랑.
One day I'll finally know your soul. One day
기억나? 이 아저씨 때 여기 탔던 거? 기억 안 나지?
저기가 어디래니? 불이 엄청 많다 저게.
이거다. 이거다.
설마 호이안은 아니겠지?
기억나 진짜?
아, 용다리 아니야 저기가?
용다리는 용 모양.
용 모양이었는데.
여기가 한강이니까 여기 보이겠다. 저기 있네. 저 끝에 용다리. 저 끝에 뭐.
끝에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게 용다리.
I touch my 무서워.
응. 손 잡아줘?
엄마 어디야?
<laughs>
우리 이제 마트 갈 거야. 하고.
하고 하고
One day I'll finally know your soul.
몇 시야?
만
One day I'll come to you
몇 시야? 내가 봤어?
몇?
9시 31분.
아, 9시야?
9시? 한국 시간으로 그지?
7시?
한국 시간이겠지?
7시 반?
7시 31분.
아, 이거 하고 하면 8시 되겠다.
다섯 다섯 개 다섯 이거
know my soul.
쇼핑.
다섯 애구지
애꾸지.
I'll come to you
다섯
비행기에서 놀 장난감 사. 블럭 같은 거 저번에 어저께 살라고 했더만.
이제
그거 사? 그거 하나 사고 노란 과자. 우리 살 거. 엄마 코코넛 과자 안 사도 돼?
이거 들어가지 않을 것 같아.
질렸어요?
아니, 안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배불러서요?
아니, 가방에.
아, 가방에. 아,
사가지고 가면이야 뭐, 응?
Kính chào quý khách.
누가 안 줘도 내가 먹지.
Sun World Đà Nẵng
근데
아, 맛있어요?
Corner chào mừng quý khách
맛있어.
맛있어.
đến với vòng quay mặt trời, địa điểm lý tưởng nhất để ngắm toàn cảnh thành phố
아, 더 사, 가방 여유 있으면 사갖고 드려.
아니.
Đà Nẵng. Từ trên độ cao 115 m, quý khách có thể cảm nhận trọn vẹn vẻ đẹp của thành phố bên sông Hàn trong ánh hoàng hôn dịu nhẹ.
이제 무섭다. 이제 꼭대기가 무섭더라. 12시쯤 가면 무섭더라.
그런 얘기 하지 마, 엄마 지금.
Một Đà Nẵng trẻ và hiện
<laughs>
엄마 어디가?
Tràn đầy sức sống hay lung linh lãng mạn
우리 꼭대기가.
어디지?
근데 옆에서 원래 그렇다가 이렇게 하면은 무서워.
이거 봐, 되게 커졌잖아. 저기 구경할 게 되게 많잖아.
những nét độc đáo.
오, 이쪽으로 오지 마. <laughs> 이쪽으로 오지 마. 양이야, 일로 오지 마.
이거 마지막.
어, 여보세요. 네네네. 이한이 잡아가요.
어?
네네네, 아빠 잡아가요, 네.
<gasps> 안 돼요.
이안아, 우리 이안이 맘마 지금처럼 잘 먹었으니까 다음에 올 때 우리 또 많이 놀러 가자.
아빠 안 돼요.
맘마 잘 먹어서.
엄마.
어, 맘마 잘 먹어서.
우리 베트남에 그때
엄마 어디가?
어디 가냐고?
새벽에 도착할 때 있었잖아. 11시 비행기여가지고.
그게 언니랑.
아유, 거기 8시 몇 분 비행기였니?
엄마 어디가?
9시 몇 분 비행기였니?
어, 근데 새벽에 도착.
이거 타고 어디가?
그거 타고 다시 내려가는 거야.
눈이 많이 왔다 그랬었나?
Và nằm trong top
뭐 때문에?
아니, 그게 너무 많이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컨베이어 뭐 벨트가 고장 나가지고 그게 늦어졌다고, 붙여지는 게 늦어졌다고.
10 vòng quay cao nhất đưa quý khách lên cao dần trong tiếng nhạc dịu nhẹ, không trung khoáng đạt tràn đầy cảm xúc.